안녕하세요. 건강의 온도입니다. 혹시 요즘 밤잠 설치고 계신가요? 낮에는 피곤해 쩔어 있다가도 밤만 되면 말똥말똥해지는 저주에 걸린 것 같다고요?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거 아닙니다. 하지만 이대로 두면 안 되겠죠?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해 오늘은 꿀잠을 선물할 수 있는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팁들을 아낌없이 방출해 드릴게요. 잠 못 드는 밤은 이제 그만. 지금 바로 건강의 온도와 함께 꿀잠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많은 분들이 잠을 단순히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수면은 우리 몸과 뇌가 엄청난 일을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뇌는 낮 동안 쌓였던 정보를 정리하고 저장하며 몸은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면역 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여 외부 침입자들과 싸우고 낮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피로도 해소되죠. 한마디로 잠은 우리 건강을 지키는 최전선이자 내일을 위한 최고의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잠의 질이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피로가 쌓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뇌 기능이 저하되어 집중력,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고요. 이는 학업이나 업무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면역 체계가 약화되어 감기나 독감 같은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더 나아가서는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정신 건강에도 좋지 않아서 우울감이나 불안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감정 조절이 어려워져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겠죠? 이제부터는 건강의 온도와 함께 꿀잠 자는 과학적인 비법들을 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꿀잠 비법은 바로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입니다. 마치 하루 세 끼 밥을 챙겨 먹듯이 우리 몸도 정해진 시간에 잠들고 깨는 것을 좋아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거나 밤늦게까지 깨어있는 건 수면 리듬을 깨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어서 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할 때 가장 이상적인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유지하면 생체 시계가 안정화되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되고 아침에는 각성을 돕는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개운하게 눈을 뜰 수 있게 도와줍니다. 처음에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우리 몸이 그 시간에 맞춰 적응하게 될 거예요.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평일이든 주말이든 최대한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건강한 수면 패턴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나만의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밤 11시에는 잠자리에 들고 아침 7시에는 일어나는 식으로 말이죠. 처음엔 알람이 필요하겠지만 점차 우리 몸이 스스로 그 시간을 기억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꿀잠 비법은 수면 환경 최적화입니다. 우리의 침실은 잠을 위한 신성한 공간이어야 해요. 외부의 방해 없이 온전히 숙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침실을 어둡고 서늘하고 조용하게 만드는 것이 숙면의 핵심입니다. 빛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에 침실은 최대한 어둡게 유지해야 해요. 미세한 빛이라도 멜라토닌 분비를 저해할 수 있으므로 암막 커튼을 설치하거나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것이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침실 온도는 15도에서 20도 사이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들기가 어렵고 잠이 들더라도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몸은 잠이 들기 시작할 때 체온이 약간 떨어지면서 숙면을 유도하기 때문에 침실 온도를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은 깊은 잠을 방해하는 주범이죠. 작은 소리에도 잠에서 깨거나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기 또는 잔잔한 자연의 소리 등을 활용하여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치 아늑한 동굴처럼 외부 방해 요소들을 최소화한 침실을 만들어 보세요. 침실은 오로지 잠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침실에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꿀잠 비법은 우리 모두가 범하기 쉬운 실수, 바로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TV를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꿀잠은 이미 저 멀리 달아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자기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우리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요. 블루라이트는 뇌를 아직 낮이구나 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지연되거나 억제됩니다. 최소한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2시간 전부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 침대 밖에서 가벼운 독서 종이책, 잔잔한 음악 감상, 명상 등 심신을 안정시키는 활동을 하는 것이 숙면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꼭 전자기기를 사용해야 하는 불가피한 상황이라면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을 사용하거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야간 모드 기능을 설정해서 화면 색온도를 따뜻하게 조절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잠자리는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들고 전자기기는 잠자리 밖으로 잠시 넣어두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자기 전 소셜미디어를 확인하는 습관은 뇌를 자극하여 잠들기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꿀잠 비법은 카페인 섭취 조절입니다. 피곤할 때 마시는 커피 한 잔은 정말 꿀맛 같죠. 하지만 이 카페인이 여러분의 밤잠을 훔쳐갈 수도 있다는 사실. 카페인의 효과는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는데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평균 5시간에서 6시간 정도라고 합니다. 즉, 오후 2시에 마신 커피 한 잔의 카페인이 저녁 7시에서 8시까지도 우리 몸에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거죠. 사람에 따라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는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려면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홍차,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의외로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으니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낮에도 피로감을 느낀다면 카페인에 의존하기보다는 따뜻한 허브티 캐모마일, 루이보스 등나 물 한 잔을 마시거나 잠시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볍게 산책을 하는 등 다른 방법으로 활력을 찾아보세요. 잠자기 전에는 미지근한 우유 한 잔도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페인 섭취 시간을 잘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꿀잠 비법은 낮잠은 짧게입니다. 너무 피곤해서 낮잠을 자고 싶을 때가 많죠. 하지만 밤에 꿀잠을 자기 위해서는 낮잠을 현명하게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길거나 늦은 낮잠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가장 좋고 오후 3시 이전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파워 낮잠이라고 부르는데 짧은 낮잠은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너무 길어지면 오히려 밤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낮잠을 자고 나면 뇌가 깊은 수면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깨어나면 오히려 더 몽롱하고 개운하지 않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낮잠을 자지 못할 상황이라면 잠시 밖으로 나가 시원한 바람을 쐬거나 짧은 산책을 하거나 차가운 물 한 잔을 마시는 등 다른 방법으로 졸음을 쫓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보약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 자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밤잠이 부족하다고 해서 낮잠으로 무리하게 보충하려는 것은 장기적으로 수면 패턴을 더 망가뜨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꿀잠 비법은 취침 전 활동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긴장된 몸과 마음으로는 쉽게 잠들기 어렵죠. 잠들기 전에는 독서 전자책이 아닌 종이책, 명상, 잔잔한 음악 감상 등 심신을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명상은 호흡을 조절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이어서 숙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나 목욕을 하는 것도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잠들기 직전까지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생각에 내일 할 일 목록 정리, 복잡한 문제, 고민에 빠져 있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운동은 잠들기 최소 3에서 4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으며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몸을 이완시켜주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나만의 편안한 취침 전 루틴을 만들어서 몸과 마음을 숙면 모드로 전환시켜주세요. 이러한 루틴은 우리 뇌에 이제 잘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보내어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꿀잠을 위한 기타 팁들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먼저 베개와 매트리스는 우리 몸에 맞는 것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지탱해주고 척추를 바르게 유지시켜주는 적절한 높이와 경도의 베개를 선택하고 매트리스도 몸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것을 사용하세요. 너무 푹신하거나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는 오히려 허리 통증을 유발하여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를 청결하게 관리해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제거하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먼지 진드기는 알레르기를 유발하고 호흡기 불편함을 초래하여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매트리스 커버를 세탁하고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는 앞서 말씀드린 전자기기 외에도 TV, 컴퓨터 등 청색 광선을 내는 모든 기기를 꺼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팁은 자기 전이나 잠결에 시계를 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시간을 확인하는 행동 자체가 우리 뇌를 각성시키고 내가 아직 못 잤구나 하는 불안감을 주어서 오히려 잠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옆에 시계를 두지 않거나 아예 시계를 등지고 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로마 테라피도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라벤더나 로즈 다마스크 향은 심신 안정 효과가 있어 수면 유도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잠들기 전 아로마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향을 맡거나 아로마 디퓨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압도 숙면을 돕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발바닥이나 손바닥에 있는 수면 관련 혈자리를 가볍게 지압해주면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몸을 이완시키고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나 자연의 소리, 빗소리, 파도 소리 등을 듣는 것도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따뜻한 꿀 한 스푼은 트립토판 흡수를 도와 수면을 유도하며 아침 햇볕을 쬐는 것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여 밤잠을 더 잘 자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긍정적인 교류를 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주어 숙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스트레스 없이 행복한 마음이 꿀잠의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한 꿀잠 가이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과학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 최적화된 수면 환경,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카페인 조절, 현명한 낮잠, 그리고 편안한 취침 전 활동까지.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꿀잠을 위한 핵심 비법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의 온도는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